지난 주말이 시아버지 생신이라 시댁에 갔습니다. 사실 며칠 전 남편과 싸워서 대화도 안 하고 있는 상태였지만 그래도 집안 어른의 생신이니 어쩔 수 없다 생각하고 가게 되었죠. 남편과 싸운 이유는 저희가 현재 결혼한 지 이 년이 지났는데 아직 아기가 생기질 않아 노력 중에 있습니다. 둘 다 아직 삼십 대 초중반이고 문제가 없다 해서 몸을 만들면서 준비 중에 있어요. 저는 마른 비만형이고 햄버거, 피자, 빵, 커피, 맥주 등 인스턴트나 술을 좋아해서 전부 끊고 자연식 위주로 먹으며 운동을 하고 있고 남편은 담배를 끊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인바디를 재거나 밥을 먹을 때 사진을 찍어 보내서 확인시켜주는 방법이 있었지만 남편은 매번 검사를 할 수 있는 게 아니었기에 서로의 양심에 맡기기로 했었죠. 그러다 비가 오는 날 남편이 우산을 다 차에 갖다 놓아 찾으러 갔다가 차 안에 숨겨둔 담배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을 추궁했지만 본인의 차에서 나왔음에도 아니라며 오히려 버럭하고 화를 내더라고요. 평소에도 남편과 많이 싸우는 이유 중 하나가 본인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거나 핑계를 계속 대는 경우가 많아서였습니다. 먼저 미안하다고만 하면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일도 꼭 저런 식으로 우기다가 저를 화나게 만들어서 싸우게 되었죠. 그러다 시간이 조금 지나면 미안하다고 본인이 그랬다며 사과를 하는데 연애 때부터 그랬던 게 지금까지 고쳐지지 않습니다. 아무튼 시댁에서 둘 사이가 어색해 보였는지 시어머니께서 왜 그러냐 하고 물어보시기에 전부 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시어머니께서 밖에서 일하다 보면 담배 필 수도 있지 너무 뭐라 그러지 마라. 스트레스 풀 때는 있어야 할 거 아니냐. 스트레스 받으면 몸에 더 안 좋다. 사람이 유하게 넘길 때도 있어야 하는 거다. 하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여태껏 저를 볼 때마다 제 담배 좀 끊게 해라 하고 백 번도 넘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제가 시어머니 본인 아들에게 안 좋은 이야기를 했다고 하시는 말씀 같았습니다. 제가 편을 들어달라고 말한 것도 아니었고 같이 욕을 해달라고 말한 것도 아니었는데 딱 저렇게 선을 긋고 말씀하시니 저도 빈정이 상하더라고요. 어머님은 이 사람 어머니로 딱 선을 그으시네요. 언제는 저한테 딸 같다고 하셔놓고 역시 친자식이랑은 다른가 봐요. 하고 웃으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시어머니의 얼굴이 빨개지시면서 아니 별것도 아닌 걸로 싸웠다고 하니 하는 말이지. 그게 그렇게 싸울 일이냐? 하시더라고요.
매번 저한테만 아기 준비하려고 네가 잘해야 한다며 잔소리를 하셔도 선을 넘는 정도가 아니었고 어차피 저도 한 귀로 듣고 흘려버리기에 신경을 안 썼는데 알게 모르게 쌓였었나 봅니다. 그래서 욱하는 마음에 밖에서 일한다고 담배 펴도 괜찮은 거면 저도 일하고 있으니 괜찮은 거죠. 역시 어머님이 젊으셔서 그런지 쿨한 요즘 시어머니셨네요. 그럼 맨날 아기 소식 없냐고 물어보셨던 것도 그냥 안부 인사 같은 거였나 봐요. 건강한 아기 만들려고 몸 관리하는 거였는데 생길 거면 알아서 잘 생기겠죠 뭐. 이젠 스트레스 받지 말고 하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다 할까 봐요. 하긴 스트레스가 제일 큰 적이라고도 하니까요. 그쵸? 요즘 주변 사람들 보니 애 안 낳고 딩그로 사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해요. 하고 대충 줄여서 이렇게 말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평소에는 화를 잘 안 내는 편인데 한번 터지면 남편도 눈물이 줄줄 날 정도로 독설이 장난 아닙니다. 시어머니께는 그 정도는 아니었지만 악감정을 듬뿍 담아 선을 넘지 않고 제 기분을 표출하며 적당히 화는 나지만 할 말이 없을 정도까지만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시어머니께서 분에 못 이겨 눈물을 글썽이시며 방으로 들어가시더라고요. 아버님께서는 그 광경을 말없이 지켜보시다가 미안하다, 나쁜 뜻은 아닐 거다 하고 말씀하시더군요. 평소 시어머니께서 저한테 하신 말씀을 같이 들어 알고 계셔서 사과를 하신 것 같았습니다. 아니에요, 아버님. 제가 더 죄송해요. 이렇게까지 말씀드린 생각은 없었는데 저도 모르게 감정 조절이 안 됐었나 봐요. 정말 죄송해요. 오늘은 이만 가보겠습니다. 하고 말씀드리고는 그대로 시댁에서 나왔습니다. 이후 남편은 또 태세를 전환하여 내가 잘못했다. 앞으로 다시는 안 그러겠다. 하고 싹싹 빌면서 미안하다고는 하는데 내심 제가 시어머니께 먼저 연락해서 사과를 했으면 하는 눈치였습니다. 그래서 괜히 지금 연락했다가 다시 불이 붙어 내가 더 심한 독설을 할 수도 있다. 그러면 그때는 진짜로 연을 끊게 되니 시간이 좀 지나봐야겠다. 하고 말한 상태입니다. 저도 제가 잘못한 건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렇다고 저만 사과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또한 남편에게 어머님께서 굳이 내 사과를 받아야겠다고 하시면 나도 사과를 받아야겠다. 아니면 그냥 서로 털고 추석 때 보자 하고 말한 상태입니다. 싸움의 시작은 남편 때문이었지만 그간 알게 모르게 막말들을 많이 하셨기에 이번 기회에 고쳐졌으면 하는 생각뿐이네요. 이제 시어머니 막말이 좀 고쳐지고 며느리 어려운 걸 아시려나 모르겠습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댓글. 역시 팔은 안으로 굽는 거죠. 담배 끊게 하라고 잔소리하더니 그걸로 다퉜다니 그럴 수도 있지라니. 그냥 두세요. 그리고 이세 계획은 좀 미루시는 게 나을 듯 하네요. 지금은 님한테나 실망시키는 거지만 자식 태어나면 그 자식도 실망시킬 사람입니다. 약속을 헌신짝 취급하는데 그게 자식이라고 달라질까요? 두 번째 댓글. 한 수 배우고 갑니다. 웃으면서 그래도 할 말 다 하셨네요. 같은 일은 아니지만 딸 같은 며느리라고 할 땐 언제고 싸우니까 남편한테 너무 뭐라고 하지 마라 하시는 거 보고는 연락은 남편 통해서만 하고 거의 안 만나는 중입니다. 사과하지 마세요. 세 번째 댓글. 저희 시어머니도 너무 좋으신데 시자 들어가면 어쩔 수 없는 게 있어요. 시어머니 본인께서는 아들, 당 높아지니 콜라나 주전부리 하지 말아라. 살 좀 빼야지. 하고 말씀하십니다. 시부모님 두 분 모두 혈압, 당뇨, 고지혈증 약을 복용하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제가 남편 관리한다고 시댁에 가서 군것질 많이 하는 것 같아 그만 먹으라고 한마디 하면 어머님께서 놔둬라. 일하려면 단 것도 좀 먹어야지. 내비둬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본심이 나쁜 분은 아니고 그냥 아들 바라기셔서 이해는 하지만 저도 성격이 있어 시어머니와 남편한테 바로 잔소리 폭탄 들어갑니다. 유전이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시냐. 남편한테도 지금 피 걸쭉해지고 있다. 그만 먹어라. 하고요. 그러면 시어머니께서도 그래 몸 생각해야지. 그만 먹어라. 하시죠. 그런데 글쓰님 시어머니는 보아하니 영 대화가 안 되실 분 같네요. 뭘 눈물까지 글썽이세요? 담배 피는 거 글쓴이가 아예 신경 안 쓰고 놔두면 남편한테 관심 없다 난리치실 거면서. 네 번째 댓글. 담배에 찌든 몸으로 아기를 원했던 거냐. 내가 너무 아기를 쉽게 생각한 것 같다. 너는 부모가 될 준비가 안 된 것 같다. 하고 남편한테 말하세요. 가끔 임신하면 담배 끊는다는 미친 이들도 있던데 이미 오염된 몸뚱아리로 임신해서 끊으면 뭐하나요. 그냥 아이는 안 낳는 걸로 결론 지으세요. 다섯 번째 댓글. 연애 시절에 제가 남편을 금연시켰던 방법이 있습니다. 결혼 생각 있냐? 나랑 이세 생각 있냐? 담배가 그렇게 좋냐? 하고 물었었죠. 당시 제 물음에 남편이 중독된 것 같다고 말하기에 얼마나 좋길래 그러냐? 나도 펴보자. 우리 같이 맞담배 펴보자. 하고 불까지 붙이고 입에 물려고 하니 그 뒤로 끊더라고요. 물론 사람마다 다를 수도 있겠지만 님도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혹시 모르니 아이 가지는 건 뒤로 미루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중요한 일인 만큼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앞일은 모르는 거니까요.
여섯 번째 댓글. 시어머니께서 팔이 안으로 굽긴 했지만 그렇다고 뭘 그렇게까지 쏟아내시는지. 그냥 하는 말인데. 저는 아이 가지려고 먹는 거 하나까지 신경 쓰는데 담배 끊겠다고 해놓고 거짓말하니 속상해요. 아이 아니어도 담배는 끊는 게 좋은 거잖아요. 하는 정도만 했었어도 될 것 같은데 말이죠. 시어머니께서도 말씀을 잘못하긴 하셨지만 님도 좀 지나치셨던 것 같습니다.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